초등학생들이 제주 물홍보관을 찾았습니다. 화상회의 프로그램을 통해서입니다. 1교시 시작과 함께 실시간 쌍방향으로 온라인 견학이 시작됩니다. 견학 담당 직원은 홀로 장비를 들고 홍보관 이곳저곳을 돌며 제주 물의 역사와 개발 과정을 설명합니다. 학생들은 집이나 교실에 앉아 제주 지하수의 소중함과 먹는 샘물의 생산 과정을 간접 체험합니다. 온라인 견학은 한 초등학교의 요청으로 시작됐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현장 체험학습을 할 수 없었던 학생과 교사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코로나19 감염 우려 때문에 외부 강사를 초빙하는 교내 체험활동과 특별활동마저 어려워져 비대면 체험학습에 대한 관심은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장기간 이어지면서 일선 학교의 현장 체험학습도 온라인, 비대면, 간접 체험 프로그램으로 대체돼 가고 있습니다. 최근 군부 쿠데타로 진통을 겪고 있는 미얀마 출신의 유학생들이 제주포럼 참가를 신청했습니다. 제주포럼 사무국은 오는 24일부터 사흘간 열리는 제16회 제주포럼에 미얀마 유학생과 노동자들로 구성된 행동하는 미얀마 청년연대가 공식 참가 신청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미얀마 청년연대는 현 미얀마 상황을 알리고 국제사회 연대를 촉구하기 위해 세계 각국의 청년들을 만나 해결 방법을 모색하고자 한다며 제주포럼에서 아시아의 인권과 민주주의를 함께 논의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과일로 담근 청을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한 업체입니다. 풋귤 정식 출하 전 하우스 풋귤로 감귤청을 만들어 팔고 있습니다. 풋귤을 납품한 농가를 묻자 밝힐 수 없다고 답합니다. 또 다른 풋귤 판매 업체입니다. 직접 키운 하우스 풋귤을 6월 말부터 판다고 적혀 있습니다. 해당 업체는 몇 년 전부터 이처럼 하우스 풋귤을 판매해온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감귤 유통조례에 따라 풋귤은 특정 기한에만 유통과 판매가 가능합니다. 올해 풋귤 정식 출하 시기는 8월 1일부터 9월 15일까지. 사전 신청을 하고 풋귤 출하 농장으로 지정돼야만 출하를 할 수 있습니다. 또 껍질채 사용하기 때문에 출하 전 잔류 농약 검사를 거쳐 안전성 인증도 받아야 합니다. 더욱이 조례상 출하할 수 있는 풋귤은 노지 풋귤만 해당돼 하우스 풋귤은 출하 근거조차 없습니다. 그런데 일부 하우스 감귤 농가에서 열매 솎기를 하며 따낸 풋귤을 정식 출하 과정도 거치지 않고 팔아온 겁니다. 하우스 풋귤은 계속 유통돼 왔지만 제주자치도에선 이런 실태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주 지역 택배비 부담에 대해 국민권익위원회가 개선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권익위는 15일 제주에서 도서지역 택배비 부담 완화 간담회를 열고 제주 지역 여론을 청취했습니다. 전현희 국민권익위원장은 제주 지역 택배비 부담을 줄이기 위한 개선책 마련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섬 지역 평균 배송비는 내륙 지역과 비교해 6배에서 21배까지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